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박성곤 목사님께서 Warrior, Worrier, 걱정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용사입니까? 이 주제로 첫 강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큰 은혜의 시간이 기대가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11장 24절에서 47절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11장 거룩한 주님께 1절을 부르시겠습니다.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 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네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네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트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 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24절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주검을 만지는 것, 이 주검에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주된 요인임을 오늘 말씀을 밝히고 있습니다. 주검이 우리의 삶 속에 부정하게 하는 요인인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면서 저는 어떻게 해서 우리의 가운데 주검이라고 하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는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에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이 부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중에 이제 도마뱀, 심지어는 카멜레온, 또 우리가 잘 아는 쥐, 이런 것들이 네 발로 걸어다니는 부정한 것인데, 오늘 큐티인에서도 이렇게 자세히 설명했듯이 그 발바닥이 실은 손이라는 거죠. 손바닥으로 걷는 이 부정한 짐승들, 도마뱀, 카멜레온, 쥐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것들이 정말로 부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주검을 만질 때에 그 부정함이 전가되어서 우리 또한 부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정함을 우리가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는 32절에 보니까 물에 담가야 되고요. 또 만약에 이 부정한 것이 질그릇에 떨어져 가지고 그 질그릇이 부정하게 되었다면 33절에 보니까 그 부정한 질그릇을 깨뜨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35절에서도 여전히 깨뜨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숴버리라는 거죠. 또 40절에 보니까 부정한 것에 닿인 옷도 빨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하게 되면 물에 담고 씻고 빨고, 또 부정한 것에 닿인 그릇들은 깨어버리고 깨뜨려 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죄를 우리가 접촉이 되면 우리가 이와 같이 정결하게 해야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이 접촉이 죽음에 대한 접촉인데요. 저는 부정한 게 되는 것이, 저는 부정한 생각, 네거티브한 생각이 결국은 우리를 부정하게 이끌어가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이 부정하고 이런 부정한 생각들이 커지면 결국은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어둡게 하고요. 어떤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하고, 그리고 이런 부정적인 것은 전염이 되어서 결국은 공동체의 어떤 분열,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을 조장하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분열을 조장할 때 이것이 죄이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즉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되고, 이 죄의 삯인 사망의 어두움이 드리워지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부정하게 된다. 즉 정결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자어로는 다르게 쓰여지지만 부정한 생각이 우리를 부정하게, 정결치 못하게 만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배울 수 있는 거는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결한 것인가? 이것이 바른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비판을 하면서 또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를 늘 가리는 마음을 갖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결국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죽이는 결과라면 그것은 온전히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가정을 세우는 것이 아니겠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주검에 접촉하는 자가 부정하게 정결치 못하게 된다. 죄의 그 열매인 그 사망에 접촉된 자와 똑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우리는 씻고 빨고 안 되면 깨뜨려 버리는 이러한 단호한 마음으로 죄와 멀리하고 우리를 부정하게 하는 것과 멀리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기를 힘써야 하는 자들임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전하는 메시지가 부정적이십니까? 아니면 긍정적이십니까? 내 이웃을 살리는 말이고 우리 자녀들을 다시 용기 내어서 일으키는 말이고 우리 배우자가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용기를 얻는 말입니까? 아니면 작은 실수 하나도 핀잔하고 비판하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끌어내리고 공동체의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말입니까? 정말로 우리가 죄의 삯인 사망의 이 부정적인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아니하고 오늘도 해같이 빛나는 주의 은혜로 그 말씀을 전하는 복된 입술 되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직장이 여러분이 건네는 굿모닝 간단한 인사말이라도 일으켜 세우고 밝게 빛나는 귀한 날로 우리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아멘으로 받습니다. 우리의 생각하지도 못했던 행동과 우리의 말이 혹이라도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에 죽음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서 하나님 앞에 부정하게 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리는 우리의 언어 생활이 되게 해 주시고 진정 분열된 현장을 하나로 잇지는 못할 망정 우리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부정적인 자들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출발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날리게 하시고 분열이 하나 되는, 그리고 나눔이 일치가 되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